성냥팔이 소녀. 흰 눈이 온 세상을 하얗게 감싸 안은 섣달 그믐날이었어요. 댕그렁 댕그렁 한 해가 저물며 종소리가 울렸어요. 찬 바람이 휘잉휘잉 불고 사람들은 종종종 바쁘게 걸었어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한 소녀가 맨발로 외투도 입지 않은 채 웅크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성냥을 팔고 있었어요. 아침부터 소녀는 돌아가신 어머니의 낡고 큰 신발을 신고 성냥을 팔고 있었어요. 그런데 낮에 마차를 피하다가 넘어져 신발이 벗겨졌지요. 하하, 이 낡은 신발 좀 봐. 소녀가 길바닥에서 채 일어나기도 전에 심술궂은 아이들이 신발을 들고 달아났어요. 그래서 소녀는 맨발로 다니게 되었지요. 가엾게도 발은 꽁꽁 얼어 새빨갛게 부어올랐어요. 하루 종일 성냥도 거의 팔지 못했지요. 어떡하지? 성냥을 다 팔아야 혼이 나지 않을 텐데. 소녀는 아버지의 환한 얼굴이 떠올랐어요. 쌩쌩 부는 겨울바람보다 차갑고 무서운 아버지였어요. 소녀는 동동동 발을 구르며 거리를 헤매 다녔어요. 성냥 사세요. 성냥 한 통만 사주세요. 사람들은 소녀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어요. 에이, 귀찮아. 저리 비켜. 심지어 소녀를 확 밀어버리는 사람도 있었어요. 소녀는 골목길 눈밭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지요. 하하호호호호하하. 그때 소녀가 기대어 앉은 집 창문에서 웃음소리가 새어나왔어요. 소녀는 살짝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식구들이 식탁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하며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르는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나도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식사를 했으면. 엄마, 보고 싶어요. 소녀는 오래오래 눈을 떼지 못했어요.
아이 추워. 오들오들 떨던 소녀가 견디다 못해 성냥 하나를 꺼내어 불을 붙였어요. 화르르 작은 불꽃이 타올랐어요. 아, 좋아, 따뜻하네. 소녀는 난로 앞에 앉아 있는 듯 했어요. 그러나 아주 잠깐뿐이었지요. 꽁꽁 언 발을 녹이려 하자 성냥불은 꺼졌고 난로도 사라져 버렸어요. 한 번 더 켜보자. 그러면 난로가 다시 나타날지 몰라. 소녀는 또 성냥에 불을 붙였어요. 화르르, 이번에는 주위가 환해지더니 맛있는 음식들이 차려진 식탁이 보였어요. 따뜻한 수프, 상큼한 과일, 부드러운 빵, 달콤한 차. 그리고 동그란 접시 위에 통통한 거위가 노릇노릇 구워져 있었지요. 꿀꺽! 소녀가 군침을 삼키자 거위 요리가 둥둥 떠올라 소녀를 향해 다가오는 게 아니겠어요? 소녀는 허겁지겁 거위를 잡으려고 손을 내밀었어요. 그러나 성냥불이 꺼지면서 거위 요리도 연기처럼 사라졌지요. 소녀의 손은 차디찬 벽에 닿아 있었어요. 어쩜 좋아. 소녀는 세 번째 성냥에 불을 붙였어요. 화르르, 이번에는 불빛 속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타났어요. 초록색 전나무에 빨강 파랑 초와 은빛 금빛 구슬이 가득 달린 트리였어요. 우와, 내가 본 트리 중에 제일 멋져. 소녀는 트리를 만져보고 싶어 자기도 모르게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 순간 성냥불이 꺼지면서 트리의 초들이 하늘로 올라가 별이 되었어요. 소녀가 하늘을 올려다보자 별똥별 하나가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또 누가 죽어 하늘나라로 갔나 봐. 별똥별이 떨어지면 누군가의 영혼이 하늘나라로 올라간 거라고 옛날에 할머니가 말해주신 기억이 났어요. 소녀는 문득 할머니가 보고 싶어졌지요.
성냥을 켜면 할머니가 나타나실 줄 몰라 소녀는 얼른 네 번째 성냥에 불을 붙였어요. 화르르 그러자 할머니가 따뜻한 불빛 속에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어요. 할머니는 두 팔을 벌려 소녀를 안아주려 했어요. 서둘러 달려가 와락 안기려던 소녀가 멈칫했어요. 할머니도 성냥이 다 타면 사라지실 테지요. 잠깐만 기다렸다가 저도 데려가 주세요. 탁탁탁 화르르. 소녀는 재빨리 남은 성냥 묶음에 불을 붙였어요. 성냥은 한꺼번에 활활 타올랐지요. 이제 됐어요. 할머니 사라지지 마세요. 애야, 이리 오너라. 내가 돌봐주마. 할머니가 소녀를 꼭 안아주었어요. 소녀는 할머니의 품에 안겨 마침내 하늘나라로 갔어요. 이튿날 아침 사람들이 골목길에 쓰러져 있는 소녀를 보았어요. 지난밤에 얼어 죽었나 봐. 아이고 불쌍해라. 사람들은 어린 성냥팔이 소녀의 죽음을 보고 쯔쯔 혀를 차며 슬퍼했어요. 추워서 성냥불로 몸을 녹이려고 했나 봐. 눈 위에는 새까맣게 타버린 성냥개비들이 여기저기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나 화르르 잠깐 타오르다가 꺼지는 성냥불 속에서 소녀가 무엇을 보았는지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게 하늘나라로 올라갔는지 사람들은 결코 알지 못했어요. 눈 위에서 꽁꽁 얼어 죽은 소녀는 마치 빙그레 웃고 있는 듯 했지요.